자, 어, 오늘 등비수열의 응용, 원리합계라는 제목인데요. 이걸 이제 다른 말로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복리법 계산, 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게 이제 등비수열의 합 응용 중에서 어, 가장 사실은 우리 실생활에 그 많이 쓰인다. 합의 응용 중에서 가장 중요한 예이기 때문에 어, 여기서 지금 따로 다루고 있는 건데, 에, 여러분이 이제 이거를 좀 음, 공부하기 위해서 알아야 되는 기본 개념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좀 많네. 요거를 일단 좀 알고 나서 우리가 어, 공부를 시작을 해야 돼요. 어, 이게 이제 뭐냐면 그 우리가 이제 화폐의 시간 가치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화폐의 시간 가치. 이건 무슨 얘기냐면 내가 아, 자주 드는 예가 있는데 음, 바로 뭐냐면 이런 거예요. 자, 어제의 <clears throat> 백만 원, 어제의 백만 원과 오늘의 백만 원, 그 다음에 내일의 백만 원. 자, 똑같이 백만 원이지만 가치가 다릅니다. 가치가 틀려요. 응? 어느 게 가장 가치 있는 걸까? 오늘 백만 원을 내가 가지고 있는 거하고 내일 백만 원이 생긴다라는 거하고 어제 백만 원을 이미 받았다라는 거하고 어, 사실은 그 시간에 대한 그 개념이 이제 추가가 되기 때문에 가치가 달라집니다. 자, 여러분은 어느 게 제일 그 가치 있는 걸까요? 이 셋 중에 하나 선택하라면 뭘 선택하겠어? 당연히 이겁니다. 어, 먼저 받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 이게 생각해보세요. 내일 백만 원 준다 그러면은 내일까지 기다려야 되잖아. 오늘 당장 먹을 거 없어서 굶어 죽을 판이다 그러면 내일 백만 원 생기는 건 의미가 없죠. 근데 어제부터 백만 원 갖고 있었다 그러면 그걸로 일단 어제하고 오늘은 뭘 사 먹을 수가 있잖아. 그죠? 그러니까 어제 백만 원이 훨씬 가치가 있는 거죠. 내일 생기는 백만 원은 내일까지 기다려야 된단 말이야. 내일까지 못 기다리면 어떡해. 어? 내일까지는 쓸 수가 없거든. 일, 한 푼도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안 돼. 오늘의 백만 원은 어, 어떻겠습니까? 오늘 백만 원은 어제 백만 원보다는 가치가 덜한 거예요. 왜냐면 어제부터 오늘까지 백만 원을 쓸 수 있었다라는 기회가 있지 않습니까? 어제 백만 원을 가지고 있었다면. 근데 오늘 백만 원은 오늘이 돼야 쓸 수 있는 거죠. 또 내일 백만 원은 내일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니까 가치 순으로 따지자면 이게 제일 가치가 큰 거고, 그죠? 그 다음에 이거, 그 다음에 이거 순입니다. 즉 과거에 받은 금액일수록 가치가 큰 거죠. 그러면 이거를 이제 우리가 어떻게 비교하냐면 이렇게 비교합니다. 어, 내일 기준으로 우리가 시간을 맞춘다 그러면 오늘의 백만 원은 내일까지 그 시간이 흐르는 동안에 시간 가치라는 게 생겨요. 그걸 우리가 이자라고 부릅니다. 이자는 그러니까 결국 시간 가치예요.
그 다음에 어제의 백만 원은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의 시간을 벌 수가 있기 때문에 이틀의 시간 가치, 즉 이자가 두 번이 붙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보다 더 이자가 많이 붙는 거죠. 그래서 어제의 백만 원을 내일로 환산해서 계산하고 오늘의 백만 원도 내일로 환산해서 계산하면 비교가 쉽습니다. 근데 이제 그 시간에 대해서 얼마만큼의 가치를 부여할 것인가는 그때그때 다르죠. 그걸 우리가 여기서 이자율이라 그래요. 우리가 보통 이제 금리라고 말하는 게 바로 그런 개념입니다. 즉 시간에 따라서 화폐의 가치가 달라지는데, 돈의 가치가 달라지는데 그 가치를 얼마로 부여할 것이냐 하는 것이 바로 이자율 또는 금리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거에 따라서 어, 그 화폐의 가치는 시간에 따라 달라지는데 걔네들을 비교하려면 어떤 일정 시점으로 통일해서 비교할 필요가 있다. 내일로 통일할 수도 있고 어제로 통일할 수도 있고 오늘로 통일할 수도 있습니다. 좀 개념이 복잡한가요? 자, 근데 우리가 실생활에서 이게 이제 쓰이는 개념이기 때문에 이거를 좀 잘 알아두면 여러 가지로 도움이 될 때가 이제 앞으로 많을 겁니다. 그리고 사실은 이런 그 화폐 시간 가치 개념이 없는 사람들은 사실은 에, 금융 쪽으로 우리가 굉장히 무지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꼭 좀 알아두기 바라는 마음에서 이걸 좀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자. 이런 개념들을 어떻게 정리할까? 일단 원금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저금한 원래의 금액이다 그랬는데, 우리가 어, 은행에다 돈을 맡기잖아요. 그러면 얼마를 맡겼냐 한 그 원래 맡긴 금액이 원금입니다. 그죠? 그러면 이제 이자라고 하는 것은 일정 시간 후에 원금에 더하여 주는 금액이다. 이거는 말하자면 뭐예요? 화폐 시간 가치를 돈으로 환산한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서 오늘 은행에다가 돈을 맡겼어. 그럼 은행은 내가 그 돈을 쓰지 못하는 그만큼의 가치를 보상을 해줘야 되는 거죠. 그게 바로 이자의 개념입니다. 내가 쓸 수 있는 기회를 은행한테 준 거잖아. 그죠? 어, 그거에 대한 대가를 받는 거죠. 그게 이제 이자예요. 그러면 이자를 얼마를 줄 거냐 하는 그 비율을 우리가 이율, 응? 어, 혹은 금리 뭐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이자율 이렇게도 얘기해요. 이율 혹은 이자율. 이자를 계산하는 원금에 따른 비율이다. 만약 이자율이 뭐 한 달에 일 퍼센트다. 그러면 내가 한 달 동안을 백만 원을 맡겼으면은 만 원의 이자가 붙는 거죠. 이자율이 일 퍼센트면. 요새 금리가 어느 정도 됩니까? 어, 일 년 만기 정기예금 금리가 한 이 퍼센트 정도 된다. 그러면 일 년 동안 백만 원을 맡겨야 일 년에 이만 원 겨우 주는 거죠. 옛날엔 이게 막 일 년에 십 퍼센트가 넘는 때도 있었어요. 음. 자, 그 다음에 연이율이다라는 건 뭐냐? 이율이 일 년 단위로 되는 거냐, 뭐 월 단위로 되는 거냐, 이제 그런 거에 따라서 이름을 바, 저, 붙인 겁니다. 그래서 원금에 대해서 일 년 동안의 이율이 붙는 거, 그걸 월, 연이율이라고 하고, 어, 원금에서 한 달 동안 이자를 붙이면 월이율이다.
어, 그럼 월 이율을 열두 개를 모으면 이제 연 이율이 되겠다. 뭐 이렇게도 생각할 수가 있죠, 사실은. 약간 좀 개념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만 하여튼 그렇습니다. 어, 그 왜 개념이 다르냐면은 이제 이 복리라는 개념 때문에 그래요. 어, 그건 좀 이따 얘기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원리 합계라는 건 뭐냐? 원금과 이자의 합계다. 그래서 원, 내가 맡긴 원금에다가 이자까지 합친 금액을 원리 합계라고 얘기합니다. 요 단원의 제목이 지금 원리 합계를 계산하는 거죠. 자, 근데 이제 요 중요한 개념이 그 이자를 계산을 할 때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단리법과 복리법이 있습니다. 이 단리법은 뭐냐면 처음 원금에 대해서만 이자를 계산하는 방법이고, 복리법은 원금에 이자를 더한 금액을 다시 다음 기간의 원금으로 보고 이자를 계산하는 방법이다. 이 좀 긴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자에 이자를 붙이는 겁니다. 이자에 대한 이자, 이자에 대한 이자를 붙인다. 자, 이 왜 이런 개념이 들어가냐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를 내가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예를 어, 그 월 일 퍼센트 응? 단리 하고 월 일 퍼센트 복리, 요거 두 개를 한번 비교를 해보자. 내가 백만 원을 맡겼어. 은행에 백만 원을 맡겼는데 월 일 퍼센트의 단리로 맡겼다. 그러면은 한 달마다 어, 일만 원씩, 매월 일만 원씩이 붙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일 년이 흐르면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일 년이 흐르면, 일 년 흐르면 이자가 만 원씩, 백만 원에 대해서 만 원씩 만 원씩 해가지고 총 십이만 원의 이자가 붙게 되는 거죠. 그죠? 연 십이만 원의 이자를 얻게 됩니다. 그러니까 일 년 후에 내가 이 정기예금을 찾으면, 돈을 찾으면 원금 백만 원하고 이자 십이만 원에서 백십이만 원을 내가 찾게 되는 거죠. 간단하죠. 그죠? 어, 내 원금에 대해서 이자를 붙여나간다. 그런데 가만 생각해 보니까 이게 조금 그 돈을 은행에 맡기는 사람 입장에서 억울한 거야. 왜냐면 어, 일단 한 달 지나서 이 만 원의 이자가 생겼잖아요. 그럼 그걸 일 년 동안 기다렸다가 찾을 필요가 뭐 있냐? 어차피 다음 달에도 백만 원에 대한 이자가 붙을 뿐인데. 그러니까 이 이자 만 원을 그달 찾는 겁니다. 그죠? 한 달 후에 찾는 거야. 그래서 다른 은행에 맡겨. 그러면 이 만 원에 대해서 이자가 또 일 퍼센트 붙을 거 아니야. 만 원에 대해서 일 퍼센트면 얼마냐? 백 원인가? 그래도 어쨌든 백 원이라도 더 붙잖아. 그죠? 그 다음에 그 다음 달에 생기는 거 또 만 원 찾아가지고 또, 어? 이자를 또 다른 은행에 해서 또 이자를 받을 수가 있잖아. 그러니까 단리는 이 원금 백만 원에 대해서만 이자를 붙이기 때문에 그때그때 생기는 요 새로 발생하는 이자에 대해서는 이자를 못 받는 거예요. 이것도 돈인데. 그죠?
그래서 자꾸 이걸 찾아가지고 다른 은행에 맡기니까 원래 이 백만 원을 맡았던 의자, 저 은행에서는 야야 니는 그러지 말고 찾지 말고 내가 요거에 대해서도 니네가 다시 맡긴 걸로 쳐서 이 이자에 대해서도 이자를 또 붙여줄게. 자꾸 찾아가지 마. 짜증나. 이렇게 해가지고 생긴 게 복리입니다. 그러니까 중복된 이자라는 거죠. 이건 단순한 이자, 이건 중복된 이자. 이자. 그래서 첫 달에 백만 원에 대해서, 그죠? 어, 이자가 만 원 붙어가지고 백일만 원이 됐지 않습니까? 그럼 두 번째 달에는 백만 원이 아니라 이 백일만 원을 이자로 보고 여기에 대해서 일 퍼센트의 이자를 붙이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사실은 어, 백만 원이 아니라 백일만 원에 대해서 일 퍼센트 붙이니까 만 원이 조금 넘는 금액이 한 달 동안의 이자로 발생하겠죠. 즉, 첫 달 발생한 이자에 대한 이자가 또 생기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또 생긴 금액을 그 다음 달에 또 원금으로, 새로운 원금으로 취급해서 또 거기에다가 일 퍼센트를 붙여서 이자가 생기고, 그럼 뒤로 가면 갈수록 어떻게 돼? 매월 생기는 이자가 만 원보다 점점점 늘어나겠지. 그럼 그걸 열두 달을 다 모으면 어떻게 됐어? 십이만 원이 아니라 훨씬 큰 금액이 됩니다. 이거는 이제 이 이자율을 얼마로 하느냐. 지금 내 일 퍼센트라 그랬는데 일 퍼센트가 사실 넘는 뭐 좀 더 된다 그러면 이것도 급격히 커져요. 그래서 보통 뭐 십삼만 원이 넘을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돈을 맡기는 사람 입장에서 어떻게 복리가 훨씬 유리한 거죠. 만약에 단리로 해준다 그러면 당연히 이자를 그때그때 찾아가지고 원금은 놔두고, 어, 왜냐면 원금이 이자가 어차피 붙으니까 그 이자가 붙지 않는 이자를, 그러니까 붙, 이자가 따로 붙지 않는 그 원금에 대한 이자를 찾아가지고 다른 은행에 맡길 테니까 은행 입장에서는 그걸 붙잡아두기 위해서 이자에 대해서도 이자를 쳐주는 이 복리로 어, 이자를 주는 것이 보통입니다. 그래서 단리는 사실 거의 잘 안 써요. 뭐 개인 간의 어떤 그 금전거래나 이런 거나 뭐 단리법 쓰지 대부분 어, 금융기관에서는 다 복리로 계산을 해줍니다. 자, 그래서 어, 우리가 여기서 다루는 것도 사실은 다 이 복리 계산을 다루는 거예요. 단리 계산은 여기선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가 공부할 의미가 없어요. 별로 쓰지도 않는데 뭐. 그래서 다 복리 계산으로 이걸 하게 된다. 우리가 지금 배우려고 하는 게 이제 그겁니다. 이거 이해되십니까? 자, 이거 이해가 잘 안 되는 사람은 나, 어, 내가 저기 예전에 찍어놓은 특강 영상이 하나 있, 영상이 있으니까 그걸 또 보는 것도 어, 도움이 될 텐데, 그 전에 이걸 한번 다시 돌려보세요. 그래서 요거에 대한 개념, 복리법에 대한 개념, 요거를 좀, 어, 확실히 한 다음에 이 문제를 풀어야지, 그렇지 않으면은 문제가 조금씩 달라짐에 따라서 어떻게 식을 세워야 될지 잘 에, 모르는 경우가 어, 발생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자에 대해서 또 이자를 붙여주는 것이 이 복리다. 근데 이게 왜 여기 갑자기 튀어나오느냐? 바로 등비수열의 합을 이용해서 이 복리 계산을 합니다. 복리법으로 계산한 원리 합계를 구할 때 우리가 등비수열을 활용한다. 그래서 제목이 이렇게 된 거야. 어? 등비수열의 합을 응용해서, 사실 등비수열의 응용이라보다는 등비수열의 합의 응용이죠. 등비수열의 합을 응용해서 복리법으로 계산한 원리 합계를 구하는 것, 그것이 요 단원의 주제입니다.
우리가 뭘 하는지는 정확히 알고 공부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어. 자, 정기예금은 처음 맡긴 금액을 정해진 기간 동안 금융기관에 저축하는 방법이다. 그러니까 한 번 돈을 딱 맡기고 나서, 응? 그걸 이제 현금 흐름이라고 하는데, 캐시 플로우. 내가 처음에 돈을 딱 맡기고 나서 그 다음에 그냥 가만히 있는 거야. 시간아 가라 막 그러고 기다렸다가 이자는 그때그때 발생하고 또 그 이자에 대한 것도 또 이자가 또 발생하고 그래가지고 맨 나중에 기간이 되면 뭐 일 년이든 이 년이든 약정한 기간이 되면, 약속한 기간이 되면 은행에서는 원리 합계를 합쳐서 한번 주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은행에 가서 돈 한 번 내고 그 다음에 나중에 은행에서 돈 한 번 받고 딱 현금 흐름이 두 번 일어나요. 그런데 정기 적금은 뭐냐면 처음에 내가 돈을 왕창 갖다 맡기는 게 아니라 내가 돈이 별로 없단 말이야. 근데 매달 조금씩 벌어. 그래서 매달 조금씩 은행에 갔다가 돈을 맡깁니다. 매달 조금씩. 그죠? 현금 흐름이 여러 번 일어나는 거죠. 그럼 그걸 다 모았다가 은행에서는 나중에 한꺼번에 원리 합계를 주는 거예요. 자, 원금이 되는 것은 내가 매달 맡기는 금액이 예, 원금이 되고, 이자는 뭐야? 내가 처음에 맡긴 거에 대해서는 예를 들어서 일 년치 이자가 붙었다 그러면 한 달 지나고 나서 맡긴 금액에 대해서는 십일 개월치 이자가 붙고, 두 달 지나서 맡긴 이자에 대해서는 십 개월치 이자가 붙는. 그러니까 현금 흐름이 언제 일어났느냐에 따라서, 즉 내가 돈을 은행에 언제 맡겼느냐에 따라서 만기에 가서 뭐 일 년이 됐든 이 년이 됐든 보통 이제 일 년인데 만기에 가서 어, 붙는 이자가 사실 기간이 달라지죠. 이자 발생 기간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걸 다 합쳐서 계산을 한 거, 그거를 이제 원리 합계로 받게 되죠. 물론 복리로 계산합니다. 복리로 계산해요. 자, 이해되십니까 이거? 음. 어, 일단 그래서 여기 나오는 그 단어들의 용어들의 그 개념을 정확히 이해한 다음에 예, 다음으로 넘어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요까지 어, 그 복리계산, 화폐에 대한 시간가치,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정기예금, 정기적금에 대한 기본 개념 이런 걸 한번 쭉 정리를 해봤는데, 음, 이제 다음 강에서 정기예금과 정기적금 요 두 가지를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어떻게 현금 흐름이 일어나고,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원리합계를 복리법을 이용해서 계산을 하고 그 과정에서 등비수열의 합공식을 이용을 하는가, 어떻게 이용하는가, 이게 조금 다르거든요. 그리고 이제 엄밀히 말하면 사실 이 두 가지만 있는 건 아니고 뭐 연금, 할부금, 이 여러 가지 그 말하자면 금융상품이 있어요. 예, 그때 그때 사실 계산하는 방법이 조금씩 다른데 이 개념을 정확히 알면은 우리가 그 현금 흐름표를 이제 그려가지고 어, 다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대표적으로 두 가지를 이제 얘기를 했는데 하나씩 다음 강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